이거 궁금해서 시켜봤어요. 흑백 요리사 나온 그 셰프님 거거든요. 오, 생각보다 크다. 루꼴라는 많이 해줍니다. 이 정도면 되려나? 빵이 커가지고 음, 많이. 집에 있던 머스타드, 망고 발사믹 새콤하게 만들어주겠어요. 어! 또 집에 있던 올리브유. 올리브유는 많이. 이렇게 대기해줍니다. 짠! 아, 뜨거워. 오, 대박. 우와, 어, 맛있는 냄새. 이렇게 안에다가 채워줄 거예요. 아, 뜨거워. 루꼴라 먼저 채워줄게요. 오. 이렇게 넣어주고, 치즈는 하바티. 제일 꼬리꼬리한 냄새가 안 나서 제가 좋아합니다. 이미 치즈가 있으니까 반만 넣어줄게요. 이렇게. 모르타델라. 여기 안에 이거 피스타치오가 박혀있어서 맛있어요. 음, 맛있는 냄새. 이렇게.
이렇게 끝! 그리고 이거 홍차 그릭 요거트인데 궁금해서 사봤어요. 후기가 좋길래. 으아! 오! 진짜 홍차 색이다. 저 빵이 많아서 맛만 봐줄게요. 생각보다 엄청 꾸덕하진 않다. 이 정도. 이만큼만 먹어볼게요. 요즘 드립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모모스컵 이렇게 있어요. 뒤에 이런 게 써져 있어서 골라 먹으면 돼요. 저는 고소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먹어볼게요. 음, 부산. 예쁘게 생겼죠? 여기 십 그램이어서 여기 십 그램에다가 맞춰주면 되거든요. 음, 덜어주고 얘를 눌러줘야 돼요. 꼭 바리스타 놀이를 하면 됩니다. 음, 음, 맛있다. 근데 생각보다 홍차 맛이 엄청 그렇게 진하진 않아요. 음, 근데 되게 오묘해. 음, 어, 너무 맛있어. 지금 커피 내리고 뭐 하느라 좀 식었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이거 원래 빵 안에 있는 치즈가 진짜 고소하고 달달해요.
음, 홍차가 먹을수록 맛있네. 오마뎅 맛있어요. 어, 나온다, 나온다.
음, 쫄깃쫄깃해.
야, 돈 봐봐. 회사 물려받는 건 보상. 한국에서 월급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
나왔어.
꼬리표 따로 나눠줄래? 사기꾼이야.
이게 어디 어디냐? 오마뎅?
오마뎅.
음, 어디야?
떡볶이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음.
아, 매워. 아, 매워. 먹을래? 아, 매워.
너?
내 옆에 계속 붙어 있어주는.
그때. 저밖에 없어요. 이웃집 통통이 건데 컬리 있더라고요. 저 압구정 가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있어서 시켜봤습니다. 귀여워. 칼로. 맛있으면 됐지. 어머? 엥? 오, 개쫀득해. 음, 음. 아, 그러네.
아, 맛있어. 아, 추워. 간식 가져왔습니다. 이거 꿀떡인데 냉동이거든요. 제가 아까 밥 먹기 전에 해동을 시켜놓은 거고 진짜 진짜 쫀득해요. 냉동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맛있어서 또 샀어요. 색깔은 세 가지. 맛은 크게 차이는 없어요. 음, 초점을 못 잡아. 음. 떡을 먹으면서 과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졸려. 내일 발표가 하나 있기 때문에 대본을 좀 써야겠어. 음. 그리고 그렇게 많이 안 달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 짐 준비 다 했고요. 지금 일 교시라 일곱 시 반이고요. 나갈 겁니다. 지금 눈이 레전드 짝짝이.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모르겠다. 나갈게요. 계단 소보로가 붙어있어.
응? 맛있어.
조금 더 달다.
음, 덜 맵네.
예전보다.